저는 앞으로 민수기 이십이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 이방의 마술사인 이 유브라데 강가 브돌에 사는 발람, 발람에 대해서 어, 이야기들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 여러분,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을 지내게 되어졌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원래 뜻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백성들을 시내산을 통하여서 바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그들을 빠른 길로 이끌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데리고 하나님은 시내산을 거쳐 동쪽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그곳에 진을 쳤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두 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돌아온 정탐꾼들은 서로 엇갈리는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열 명은 이스라엘은 그 땅을 결코 차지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너무나 크고 장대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명의 정탐꾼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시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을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 그들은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원망하고 하나님께 반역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결국 이 반역 때문에 그 심판으로 하나님은 그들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보내도록 하셨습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면서 한 세대가 사라지고 이제 새로운 세대가 바뀔 그때쯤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루는 이 민수기 이십이 장의 사건은 이 광야 생활의 마지막쯤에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제 하나님은 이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이끄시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이 사해 그 동편 쪽 에돔, 모압, 아모리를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아모리를, 아모리 족속들이 사는 그곳을 지날 때에 아모리 왕 시혼을 멸하고 또 아모리의 다른 왕이었던 바산 왕 옥을 싸워서, 옥과 싸워서 이들 역시도 멸하고, 그리고 드디어 사해 동편을 지난 요단강 동편 건너편, 그죠? 요단강 건너편 동편에 여리고와 맞닿은 모압 평지에 진을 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때 모압의 왕의 이름은 십볼의 아들 발락이었습니다. 여러분, 발락은 자신의 땅에 자리 잡은 이 이스라엘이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얼마 전에 발락은 아모리 왕 시혼과 싸워서 졌던 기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혼을 무찌르고 지금 자신의 땅 이 모압 평지에 이스라엘이 진을 친 것입니다. 이때 발락의 심정이 어떠했는지 삼 절이 그것을 잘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그렇게 말씀은 발락의 심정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발락은 이스라엘과 싸워서 승산이 없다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웃 국가 미디안과 동맹을 맺었습니다. 그래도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발락은 이스라엘을 약하게 만들 수 있는 무엇인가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찾은 것이 바로 그 근방에 유명한 이름을 떨쳤던 이교의 이 마술사를 의지하게, 의지하기로 그렇게 결심을 합니다. 그가 바로 오늘 오 절에 있는 말씀처럼 유브라데강 그 근처 이 브돌이라고 하는 그곳에 사는 브올의 아들 발람이었습니다. 오늘 육 절에 보니까 발락 왕은 사신들을 발람에게 보내 그리고 어, 부탁합니다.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그렇게 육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발락은 이 마술사 발람이 복과 저주를 시여하는 그런 힘을 가진 자라고 그렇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를 불러다가 이스라엘을 저주해서 그들을 물리치고자 한 것입니다. 아마도 이 근동지방의 이, 이곳에 발람은 복과 저주를 행하는 그런 신통한 능력을 갖고 있는 자로 그렇게 유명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발락의 이런 생각들은 너무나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하나님 말씀처럼 축복과 저주의 능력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여호와 하나님 그분만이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발락은 몰랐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어리석게 발락과 같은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마술사 발람처럼 그렇게 마치 자신이 복과 저주를 시여해 주는 그런 능력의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꾀는 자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칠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발락 왕으로부터 복채를 가지고 발람을 만납니다. 발람은 그들을 유숙하게 하고 여호와께서 나에게 어떻게 대답하실지 내가 밤에 물어보고 아침에 답하겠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깜짝 놀라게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발람이 팔 절에서 여호와라고 하는 이 거룩한 하나님의 이름을 지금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이교도 마술사인 발람이 우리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까? 그는 누구입니까? 그가 하나님의 선지자가 맞습니까? 여러분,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발람의 거짓 꾀인 것입니다. 그가 지금 여호와를 언급하고 있는 것은 당시 이스라엘의 행적들이 그곳에 너무나 큰 소문으로 그렇게 돌았기 때문입니다. 야, 애굽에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민족이 자기들의 신의 힘을 얻어서 애굽에서 벗어나와 홍해를 가르고 불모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기적적으로 그들이 살아남아 지금 주변 강대국들, 특별히 아모리를 무찌르고 지금 모압 평지에 머물러 있다 하더라. 여러분, 이런 소문이 그곳에 자자했던 것입니다. 발람은 자기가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선지자가 아님에도 그 당시 가장 유명한 신의 이름, 바로 그 이름을 선택해서 자기가 여호와 하나님의 선지자인 것처럼 그렇게 과시했다고 그렇게 우리는 본문에서 추론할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여러분, 여하튼 발람은 자신을 찾아온 발락왕의 사, 이 사신들을 그들의 신임을 받고자 하나님과 자기는 굉장히 가까운 그런 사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런 표현으로 과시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발람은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요, 십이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이런 발람에게 직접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이 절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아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여러분, 지금 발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말씀을 보면 그 말씀이 진짜 하나님으로부터 온 참 말씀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비록 그가 거짓된 이교도 마술사이지만, 그래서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당시 유명한 신이었던 여호와의 이름을 사용하고 있는 거짓 선지자이지만, 하나님은 이런 발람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고 보호하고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깊이 사랑하십니다. 또 하나님은 자기와 언약을 맺은 언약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보호하고 지키기 위해서는 사악한 자들, 심지어는 사탄까지도 지배하고 통치하고 그 악한 자들까지도 사용하시고 이용하시면서 자기 자녀들을 지키고 보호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이 십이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짓된 선지자 발람의 입으로 통하여서 들려주고 있는 이 말씀, 여러분, 그 말씀이 얼마나 귀하고 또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자기 언약의 자녀들을 축복하십니다. 그들을 복주십니다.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고 그들은 나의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그러니 너는 그렇게 하지 말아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은 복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영적으로 이스라엘인 우리 교회의 일원들인 우리 성도들 역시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나에게 무엇을 한든, 어떤 식으로 저주를 하든, 어떻게 행동하든 여러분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 안에서 가슴으로 믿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왜 우리를 선택하셨습니까? 우리가 정말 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자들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셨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고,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었고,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축복의 근원이고 이것이 바로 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발람은 십삼 절에서 이 사신들을 돌려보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십삼 절을 좀 면밀히 살펴야 합니다. 지금 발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자기가 전해받은 그 말씀을 직접 전하는 것처럼 비춰지지만 실상은 자기 자신의 말을 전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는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취사 선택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밤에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주셨던 가장 중요한 말씀은 무엇입니까? 저주하, 저주하지 말라. 그들은 나의 복을 받은 자들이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말일 것입니다. 그런데 발람은 이 말은 빼버립니다. 빼버리고 가지 말라고 하는 말만 그가 전하면서 그들을 돌려보냅니다. 여러분, 나중에 뒤에 보면 결국 발람은 발락에게로 가는 것을 봅니다. 그러고 보면 지금 이렇게 발람이 행동하는 것은 사실 자신의 몸값을 좀 올려서 돈을 더 많이 벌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여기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지금 이런 발람의 행동이 사실 보면 알게 모르게 우리들 속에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기보다 그 말씀을 가지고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취사 선택할 때가 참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문맥에 따라서 바르게 해석해서 적용해야 하는데 그러지 않고 자기 유익을 위해서 끼워 맞추기 식으로 함부로 그렇게 해석하고 적용하고 막 말하는 것을 우리가 주변에서 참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자, 계속 어, 말씀을 보았으면 합니다. 십오 절을 보니까 여러분, 발락 왕은 발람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발락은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십칠 절에서 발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내가 시행하리라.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이른바 지금 백지수표를 지금 주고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발람은 쉽게 허락하지 않습니다. 자기에게 온 이 기회를 자신의 몸값을 더 올릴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지금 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팔 절을 보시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표현 속에서 발람이 돈을 향해서 얼마나 강한 욕망을 가지고 있는지를 엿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발람은 처음부터 발락에게 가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뜻이 조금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정말 발람은 자기 생각을 포기하지 않는 진짜 고집센 마술사인 것처럼 그렇게 여겨집니다. 만약 그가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하고 말씀에 순종하려고 했다면 그 말을 듣자마자 그 즉시 그들을 돌려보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발람은 전과 똑같이 행동합니다. 그들을 유숙하게 하고 나는 밤에 하나님께 묻겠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발람이 물으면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셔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이십 절을 보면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함께 가라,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은 왜 또 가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은 왜 마음을 바꾸셨습니까? 발람에게 도대체 어떤 무슨 대단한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바꾸게 할 수 있습니까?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런 식으로 어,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것은 지금 하나님께서 발람이 자기의 죄악된 마음대로 행동하도록 그냥 내어버려 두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점에서 사실 하나님의 명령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앞에서 하실 말씀 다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발람은 이미 돈을 쫓아서 발락에게로 가기로 그는 이미 결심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발람의 그 악한 욕망대로 행동하도록 그냥 내어버려 두고 계시는 것입니다. 마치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 이하에 있는 바울의 말씀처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지금 발람을 내어버려 두고 계십니다. 가라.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은 경고의 말씀을 덧붙입니다. 그 경고의 말씀은 자기 백성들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경고입니다. 내가 너에게 말하는 그것만 행하라. 그렇게 말하시면서 하나님은 여전히 발람을 자신의 영역 속에 두고 그를 지금 통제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왜 이렇게 하십니까? 자기 백성들을 지키고 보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십 절 하반절에 나오는 표현처럼 발람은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발락에게로 함께 떠나는 것으로 오늘 본문의 내용이 끝맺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었으면 합니다. 발람은 돈을 사랑해서 발락 왕에게로 떠났습니다. 그래서 신약에서도 이런 발람에 대해서 자주 언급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십오 절에서 베드로는 발람을 불의의 삯을 사랑한 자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유다서 십일 절에서도 돈을, 돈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발람의 잘못을 따라가고 있는 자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주변에는 이렇게 발람과 같은 사람들이 우리 안에 많이 있습니다. 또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발람처럼 돈을 사랑하며